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도요타 시에나 차량 입고되었고요. 장착한 모델은 23C 모델 장착해드렸습니다. 지금 배터리에서 제일 가까운 부분에 ANS 휴즈를 설치를 해드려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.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 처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장착 위치는 의자 밑에, 운전석 의자 밑에 설치를 해드렸고요. 그리고 아웃쪽에 방수 휴즈가 내장이 돼 있어서 이거 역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에코파워팩은 320mAh 기준으로 약 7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70분에서 80분 정도 소요되십니다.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돼 있고 한국 KC 인증, KN41 내성 인증, 미국 FCC 인증, 유럽 CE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급 배터리입니다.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. 아니, 저희가.